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부동산 채널 거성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화성시 장지동에 위치한 2층 단독형 창고 건물입니다. 단지 창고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느낌 있는 외관과 실용적인 구조 덕분에 사무실 겸 창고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상업용 공간으로도 이제 손색이 없는 다목적 매물인데, 본 매물에 앞서 큰 장점 중 하나를 먼저 소개하자면 바로 교통 접근성입니다. 바로 앞에는 장지 IC와 맞닿아 있어 화물차 출퇴근 차량 모두 접근이 쉬운 입지이며, 또한 오산 IC, 남사 진위 IC가 차량으로 5에서 10분 거리라 물류 이동이 매우 수월하죠. 그리고 이제 올라가서 보시겠지만 이제 근린생활시설, 제조장, 창고 등 다양한 업종에서 활용 가능한 구조로 창고를 찾으시는 분들뿐 아니라 깔끔한 외관의 소규모 상업시설이나 사무 공간으로도 강력히 추천드리는 물건이랍니다. 이제 매물 개요를 보신다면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장지동에 위치한 2층 단독형 창고 물건으로서 건물 면적은 총 약 396제곱미터, 즉 약 119평으로 1층과 2층 각각 60평씩 넉넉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는 1층 4.5m, 2층 3m로 지게차나 이제 물류 차량도 편하게 드나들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건물 바로 앞 주차가 가능하며 5대 이상의 넉넉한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력을 체크해본다면 전력은 80kW가 확보되어 있어 물류나 경공업 용도로도 안정적인 전기 사용이 가능하죠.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금액대를 보신다면 보증금과 월차임은 5천에서 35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약간 조절도 가능한 물건이랍니다. 이제 건물 구조 및 활용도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층은 약 60평, 층고 4.5m로 지게차나 물류 차량 출입이 편리하며 창고 본연의 기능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죠. 2층도 약 60평, 층고 3m에 칸막이로 공간이 구분되어 있어 사무실, 상품 보관, 전시 공간 등으로 유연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층 모두 내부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어 실사용자 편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공간 구조 위치 3박자를 고루 갖춘 화성 장지동의 이 창고 매물은 입주 바로 활용 가능한 실용형 매물입니다. 문 앞 주차, 넉넉한 전력과 이제 독립적인 건물 구조까지 직접 보신다면 그 가치를 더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 이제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방문 원하신다면 댓글 또는 연락 부탁드립니다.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